감외 만화 타임랩스. 이날은 그 페이스북에 뭐 검색하다가 뜬 글을 보고 어 제가 쓴 글은 아니고 스크랩을 해놨던 건데 굉장히 인상 깊어가지고 아, 이걸로 만화를 쪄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찌기 시작했는데 어 만화를 딱 찌고 보니 그 글을 못 찾겠는 <laughs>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 글 뭐지 뭐였지 막 그래서 첫 페이지부터서 뭐라고 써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글을 계속 검색을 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. 어떤 글이었냐면 그 책 소개하는 카드뉴스 같은 글이었는데 제가 약간 저장 강박증이 있어가지고 다 기억하고 싶어, 뭐 다 저장해두고 싶어 막 이런 스타일이라 스크랩을 해놨던 글이었는데 어렸, 어린 시절에 스킨십이나 뭐 부탁 같은 거를 거절당하면은 커가지고 또 뭐 스킨십하기 힘들거나 뭐 그런 거절에 대한 두려움을 갖는다 막 이런 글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전혀 기억이 안 나서 막 그 키워드, 떠오르는 키워드들로 검색도 하고 막 여러 글을 찾아보고 막 그랬었는데 전혀 안 나오더라고요. 대체 뭘 검색해가지고 나온 건지 모르겠어서 그냥 머릿속에 떠오른 대로 조합해가지고 적고 넘어갔던 페이지입니다. 이게 굉장히 그랬던 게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섯 살 때부터서 부업을 하셨어가지고 옛날에 그 양말 드르륵 하면은 뭐 하는 건 아무래 아마 양말 그 마무리 공정 그랬던 것 같아요. 미싱은 아니었다고 하셨거든요. 저는 미싱으로 알고 있었는데 그 집에 두다다다다 소리 나면서 엄마가 거기에 계속 붙어 계시니까 엄마 안아줘, 엄마 뭐 해줘, 엄마 뭐 뭐 뭐 막 하면은 엄마가 바쁘시니까 바쁘시고 막 위험하니까 오지마, 안 돼, 막 이런 얘기 많이 하셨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는 파워 외향적이라서 그랬었는지 막 동네 아주머니들 마실 다니고 막 그랬었는데 그게 지금은 완전 내향으로 바뀌어가지고 전혀 못한답니다.
아무튼 근데 엄마 같은 경우에는 이 일 끝나고 나서는 진짜 엄청 예뻐해 주시고 그랬어서 괜찮았는데 제가 한 네 번 정도 상담을 아주 맛배기로 잠깐 받았었는데 그때 몰랐던 사실 조금 많이 알게 되긴 했는데 제가 좀 뭔가 알아서 <laughs> 자연치유된 게 많아가지고 자꾸 말씀하시는 것마다 네? 아니요, 안 그런데요. <laughs> 막 이런, 이런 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뭘까 막 싶어서 했는데 그 뭐지? 그 아버, 아빠가 되게 지방에서 일을 하셨던 분이셔가지고 거의 집에 안 계시던 날이 많았거든요. 근데 아, 그 이성 부모의 부모, 부모 중 한쪽이 특히 여자의 경우에 남, 아빠가 부재 중이면은 제대로 된 남성관을 갖기가 힘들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연애 문제가 좀 많았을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연애 문제가 사실 <laughs> 없었었거든요. 그냥 스킨십도 마찬가지고 막 그런 게 문제가 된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왜 그런가 막 생각을 했더니 어, 그 외삼촌, 첫째 외삼촌이 그렇게 조카들을 예뻐하셨는데 좀 자주 마주쳤어요. 그래가지고 뭔가 그 애기들 이뻐가지고 한시도 못 놔두던 그런 스타일이셔서 <laughs> 제가 막 질색할 정도로 막 예뻐, 그니까 삼촌은 예뻐한다고 하는 건데 저는 진저리를 쳤거든요. 아, 하지 말라고. 왜 하냐고 막 이랬었는데 아, 뭔가 좀 짓궂으셔가지고 하지 말라면 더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좀 아빠의 빈자리를 삼촌이 채워줬었던 게 아니었나 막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면은 진짜 막 그렇다라고 정신, 정신 분석학 쪽에서는 나왔는데 소견이 나왔는데 저는 전혀 아니었는데요. 막 이러고 있으니까 그 뭔가 좀 놓친 부분이 좀 있으셔서 그런 건 안 물어보잖아요. 뭐 아빠가 없었는데 주변에 뭐 어른 남자가 있었나 막 이런 건 안 물어보잖아요. 저는 굉장히 그래서 뭔가 예외적인 사람이었던 것 같아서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됐어요. 뭔가 이번에는 약간 먼저 생각을 해놓고 아, 이런 식으로 해야 될까? 막 이렇게 좀 생각하고 해서 그런지 그리면서 힘들진 않았는데 또 겹쳐 그리기 신공을 쓰고 있죠. 왜냐하면 어, 그 뭐랄까 괜찮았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려고 뭔가 좀 많이 보여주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다채로운 게 좋아서. 그래가지고 그리는데 아우, 제가 좀 속눈썹에 힘을 많이 주는 타입인데 왜냐하면 속눈썹이 이쁘고 싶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되게 짧, 짧고 숱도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속눈썹 이쁜 사람들 부럽습니다. 뭔가 아직도 거부에 대한, 거부나 거절에 대한 두려움은 있는데 그냥 좀 환경적으로 피하는 거지 그렇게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. 오히려 그 형제가 오빠 한 명이기 때문에 남자가 오히려 편하긴 한데 여자보다 남자를 대하는 게 편하긴 한데 이상한 오해만 안 하면은 <laughs> 정말 진짜 친하게 때리면서 막 지낼 수 있는데 맞는 건 싫어해요. <laughs> 막 이래. 그래가지고 되게 그리면서 좀 기분이 다운된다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. 뭔가 다시 그리고 있죠. 크크크. 머리카락. 굉장히 그, 어, 아이가 어렸을 때 어떻게 키워야 될지를 모르니까 여러 가지 인터넷 글을 많이 찾아봤는데 애착이나 뭐 정서, 정서 그쪽 관련된 거를 많이 찾아봤는데 그게 저한테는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찾아서 보면서 아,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구나라고 생각했었는데 그런 걸, 그런 글들을 보면서 아, 나는 이랬구나 저랬구나 이런 거를 더 많이 깨닫게 되더라고요. 그 애기들 나이 따라간다고 그런 얘기 있거든요. 엄마가 애기가 다섯 살이면 엄마도 다섯 살 막 이런 말도 있고 엄마도 엄마도 엄마는 처음이니까 막 이런 말이 있는데, 저는 좀 비교적 어린 나이에 아이를 키우기 시작하면서 어렸을 때 제가 뭔지도 모르고 지나갔던 것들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계기가 됐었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저도 처음에는 내가 애기 키우다가 도망치는 거 아니야? 막 이러면서 <laughs> 걱정 많이 했었는데 애착 형성도 잘 된 것 같고, 애기 키우면서 아 나도 이랬었는데 저랬었는데 막 이런 생각도 하면서 자가치유가 좀 많이 된 것 같긴 해요. 노력도 좀 많이 나름 제 나름 제 딴에는 많이 했습니다. 그 트라우마, 트라우마 되, 트라우마가 된 상처들이 많이 치유가 된 것 같아서 굉장히 좋았죠. 그 오히려 더, 더 시-, 악화되지 않은 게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을 합니다. 좀 일부러 밝게 군 것도 있었었고, 어렸, 아이가 어렸을 때는 뭔가 좀 제 어두운 면을 보여주면 안 되겠다 막 싶어가지고 약간 과장스럽게 행동할 때도 많았었는데, 그 거의 아이를 보는 사람들마다 아 진짜 사랑받고 자란 느낌이라고 그런 말씀 많이 하-, 해주시더라고요. 약간 너무 사랑받아서 철사선이 없는 <laughs> 그런 느낌이기도 하지만요. 그래도 뭔가 제가 좀 어린아이 시절이 짧았던 느낌이라 좀 지켜주고 싶었었는데, 음, 이제는 좀 강하게 키울 때가 아닌가 <laughs> 싶어지고 있습니다. 너무 어리광이 심해서. 그래도 며칠 전은, 며칠 전에 인스타 피드 보다가 그 뭐였지? 안녕하세요인가? 거기에 이영자님이 그 사랑받은 애들은 나중에 다 이겨낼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데, 아 이건가 <laughs> 싶어가지고 좀 더 사랑해줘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곤 있어요. 스킨십은 그렇게 안 힘들었던 게 삼촌, 삼촌이 아빠 노릇 해줘서? 라고 생각하면서 마지막은, 마지막은 이렇게 뭔가 연애하는 느낌으로 그리고 있습니다. 음, 표정이 밝죠? 저는 그 뭐지? 약간 선, 선을 어디까지가 되고 안 되는지를 잘 몰라서 이 정도는 괜찮아 라고 해주면은 그래? 이러면서 <laughs> 잘 지키려고 노력하는 편이어서 약간 그런 게 필요한 것 같아요. 뭔가 여기까지는 되고 저기는 안 되고 그러면 지키려고 노력은 하는 편이어가지고. 저 와이셔츠 굉장히 좋아했는데 이제는 없죠. 으. 그래서 이렇게 끝이 납니다. 끝!